안녕하세요, 고객님. 지게차 전문기업 리튬코리아입니다. 산업 현장은 무거운 화물을 옮기는 일이 많기 때문에 지게차는 필수 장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게차로 작업하시는 분들 중에 안전하게 화물을 적재하고 이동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게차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화물 적재 방법과 안전하게 이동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지게차 화물 적재 과정이 중요한 이유는 작은 실수 하나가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포크를 너무 높이 올린 채 이동하면 화물이 앞이나 뒤로 쏟아지거나 지게차가 전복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화물 무게중심이 한쪽에만 하중이 쏠릴 경우 장비와 작업자 모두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심자는 반드시 적재 매뉴얼을 확인해야 하고 숙련자도 기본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지게차 전문기업 리튬코리아가 화물 적재 과정을 단계별로 설명해드립니다. 첫째, 지게차를 팔레트가 있는 위치까지 이동한 뒤 이 번 레버로 틸트를 조정해 포크 각도를 맞춰줍니다. 둘째, 일 번 레버를 이용해 포크 높이를 팔레트 구멍과 정확하게 수평으로 맞춰주세요. 셋째, 양쪽 포크에 동일한 하중이 걸릴 수 있도록 좌우 포크 위치를 팔레트에 맞춰서 정렬합니다. 넷째, 포크를 끝까지 넣은 상태에서 틸트를 살짝 조정해서 팔레트를 안쪽으로 안아주면 화물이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운전 중에는 몇 가지 중요한 안전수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행 중에는 반드시 포크를 낮게 유지해야 합니다. 만약 포크가 높아지면 무게중심이 올라가 지게차 전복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게차로 경사로를 이동할 때는 화물이 항상 경사로 위쪽을 향하도록 운전해야 합니다. 만약 화물이 아래쪽을 향할 경우 지게차가 밀리면서 전복사고로 이어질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목적지에 도착하면 높이를 조정하고 화물을 정확한 위치에 적재하면 됩니다. 아무리 숙련된 작업자라도 적재된 화물 때문에 전방 시야가 가려지면 정말 위험합니다. 리튬코리아는 고객님의 안전한 작업 환경을 위해서 다양한 지게차 안전장치를 개발하고 판매합니다. 특히 인기 상품 사 채널 에이아이 블랙박스는 지게차 안전운전에 큰 도움을 주는 장비입니다. 이 제품은 지게차 네 개의 프레임에 고화질 카메라를 설치해서 화면 출력, 녹화, 위험 경고 기능을 모두 지원합니다. 또한 사람과 장애물이 감지되면 화면이 점멸하고 지게차 주변에 큰 경고음이 울려서 사각지대로 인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게차 화물 적재 방법과 안전하게 이동하는 방법을 정리했습니다.
지게차 사고는 대부분 방심에서 시작되니 느려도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운전해야 합니다. 저희 리튬 코리아는 전동지게차 전문 기업으로서 항차의 최신 전동지게차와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공식 유통망을 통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유지비가 낮고 화재 위험이 적은 최신형 전동지게차를 찾고 계시면 리튬 코리아의 전동지게차를 추천드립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을 클릭해서 쉽게 문의하고 이십육 년 연초 한정 지게차 구매 시 선착순 백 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도 진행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